이 어두운 세상에서 주님의 빛을 함께 바라봅시다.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시험 당하여 괴로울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내가 은밀한 곳에서 기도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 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하시네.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세상 모든 형제와 자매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더욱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삶의 중심이, 삶의 밸런스, 삶의 기준을, 음, 중심을 잡는 그 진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신다면은 그곳이 바로 천국이며 세상 무엇이 우리를 흔들릴 수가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그 영원한 곳으로 이 묵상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민수기 십칠 장 팔 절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laughs> 메말라 빠진 아론의 지팡이에 거기에 싹이 피고 꽃이 나고 열매가 맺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무엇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레위 지파를 하나님이, 선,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아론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이 아론의 지팡이에 그 싹이 피고 꽃이 나고 열매가 맺게끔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하여 그렇게 증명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아론을 선택했고 레위 지파를 선택했다는 것. 음. 아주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기에 배경은 무엇이지요? 고라. 고라가 그리고 고라의 형제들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 앞에서 반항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모세와 아론이 자기들이 자기 자신을 내세워가지고 하나님의 종인 척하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못 지도하고 있다고 얘기하며 자기네들이 하-, 잘, 제대로 할 수가 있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모세와 아론과 같이 자기의 힘으로 <laughs> 쿠데타 일으켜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겠다는 것이죠. 그들이 고백하는 말을 보면은 그들의 관점이 어디에 있는지, 그 가치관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있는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모세와 아론이 우리를 끌어내가지고 이 광야에 놔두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지 못하, 들어가지 못했다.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여기에서 무엇을, 누구를 잘라내는 것이죠? 하나님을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들의 관점은 지극히 이 세상에 속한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라, 그 형제들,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을 다 한꺼번에 땅이 갈라지게 해주셔서 그들이 몰살 당하게 되는 그 모습. 그리고 그들을 따르는 이백오십 명의 레위 지파 사람들, 그리고 그들을 따르는 천, 만 사천칠백오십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다 한꺼번에 죽게 되는 그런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렸고 고라와 그 형제들을 다 죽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론을 세워주시고 또 레위 지파를 여전히 선택하셨다는 것을 증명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아론의 지팡이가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해주신 것입니다. 아, 심판 가운데 긍휼을 기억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바로 십자가의 모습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마음, 절대로 공의를 타협하지 않으시고 그러나 긍휼을 베푸시는, 공의를 완전히 그 심판을 예수님에게 내림으로써 그 긍휼을 베푸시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그 아바 아버지의 계획을 우리가 여기에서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여전하십니다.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섬깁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긍휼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아세요? 이거 진짜 귀한데요. 이 내용을 민수기 이십육 장 십일 절에 민수기, 민수기 이십육 장에서 그 이번에 있었던 그 상황을 잘 우리에게 요약해 줄 때 고라의 자손들, 아들들 대해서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 우리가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아, 십 절부터 봅시다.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 고라를 삼킴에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증표가 되게 하였으나 십일 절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 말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고라와 함께 모세를 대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랬겠죠.
그, 그것을 그렇게 뚜렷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리고 그들을, 이 아들들을 고라와 함께 하나님께서 죽여도 우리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고라의 자녀들도 고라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죄로 인하여 자녀들이 죽는 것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고라의 아들들도 자기들의 죄가 있기 때문에 죽는 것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긍휼로 그들을 구해내 주십니다. 보존해 주십니다. 그리고 사용해 주십니다. 나중에 고라의 자손들 중에 또 누가 나온지 아세요? 사무엘이 나옵니다. 사무엘이 고라의 자손입니다. 그리고 고라의 자손들을 통하여 시편을 쓰게 하십니다. 시편 전체가 다윗의 시가 아닙니다. 그 중에 시편 사십이 편, 사십사 편, 사십오 편, 사십육 편, 사십팔 편, 사십구 편, 팔십사 편, 팔십오 편, 팔십칠 편, 팔십팔 편, 이것은 다 고라의 자손들이 쓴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내용을 보면은 그들의 관심은 어디 있는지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사십이 편만 우리가 묵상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같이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하나님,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참된 보화라는 것을 인정하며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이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게 여전히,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어디 가지 않았습니다. 이번 팬데믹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어디 가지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교회 나오지 못했지만 다시 교회 나오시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신실하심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런 기회를 허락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참으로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고라와 달리 고라와, 고라의 자손들과 같이 <laughs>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을 나의 삶의 보화로 삼고 함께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세상의 보화를 시시하게 여기고 오직 그것을 사용하여 오직 참 보화이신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우리의 태도, 우리의 언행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세상 것에 집중할 때는 우리는 서로를 질투하고 시기할 수밖에 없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영의 눈을 열어주심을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소중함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맛보았으니 세상 것으로, 세상의 소망으로 그, 그 맛을 타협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환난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또 한 번 우리를 선택해 주셨던 것, 아론의 지팡이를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해 주신 것처럼 말라빠진 우리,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에 그 아름다움에 열매를 맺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